알원 더하기 알투의 I에 알원, 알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게 아이원인 거죠. V가 이거잖아요. 그죠? V에다가 알원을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원 더하기 알투의 I에 알원, 알투의 알원분의 일이니까 알원이 약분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알원 더하기 알투분의 알투의 전체 전류 I 이렇게 돼요. 바뀐다, 그죠? 반대쪽 저항이 적용된다. 여기 흘러가는 전류는 이 저항. 그럼 아이투는 알투로 나눈 거니까 V에다가, 그죠? 아이투는 마찬가지로 알원 더하기 알투의 분자가 어떻게 된다고? 알원이 되더라는 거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